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왔죠. 봄 다음에 여름을 건너뛰고 가을로 왔는데요. <laughs> 그래서 제가 사실 haul을 찍을까 말까 고민 중이었는데 DM으로 구독자분이 가을 haul 하는 게 어떠냐고 하셔가지고, 아니 근데 많이 DM이 온 거 아니고 딱 한 분만 <laughs> 승질 급하니까 시작해 볼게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트위드 자켓이거든요. 이게 진짜 제가 첫눈에 반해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트위드를 제가 진짜 많이 찾아다녔거든요. 근데 신상도 아직도 많이 안 나온 곳도 있고 all white로 구매하고 싶었는데 직접 가서 보니까 화이트보다 이런 게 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도 진짜 좋고, 그리고 폴로 원피스인데요. 짠! 폴로 걸즈 X라지 사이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짠! 포켓이 있고 약간 넉넉하게 나와서 X라지는 저한테 약간 넉넉하게 되게 잘 맞았어요. 그래서 되게 만족하는, 너무 짧지도 않고 걸즈 상품이 유아복이잖아요. 근데 너무 유아틱하지도 않고 되게 잘 나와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기서 자꾸 <laughs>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게 가을에는 이렇게 입고 썰렁하니까 포니가 흰색 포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 니트. 그리고 가을에는 어깨 니트를 만약에 하실 경우 조금 저렴한 제품보다 이렇게 조금 질 좋은 제품으로 활용하시면 더 높은 퀄리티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다니면 진짜 이쁠 것 같죠? 그리고 데님을 구매했는데 여기 단추가 예쁘죠? 이런 포인트도 마음에 들고 가을 겨울에 입을 수 있는 두께감으로 나왔고 무엇보다 핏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예뻤던 제품이에요. 이렇게, 저는 스키니진은 당연히 저는 안 입고, 그래서 와이드한 팬츠나 이렇게 딱 떨어지는 일자 팬츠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핏이랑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진짜 데님을 퀄리티를 굉장히 보거든요. 근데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짠! 트위드에다가 이렇게 같이, 왜냐면 트위드에다가 너무 저는 스커트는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데님으로 코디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폴로걸즈. 네, 요것도 폴로걸즈 상품이거든요. 이 상품이 굉장히 품절이 잘 되는 건데 진짜 겨우 샀던 <laughs> 겨우 입고 되자마자 제가 구매했던 제품인데요. 작년에도 제가 그레이 헤더 포니 요 제품을 구매했는데 작년보다 요번에 신상으로 나온 게 그레이색이 조금 더 다크해졌어요. 그리고 입으면 작년보다 더 이렇게 날씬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따가 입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헤지스에서 세일로 사게 된 이게 울 100%인데요. 저는 사실 캐시미어 제품을 블루로 잘못 골라가지고 이게 온 거거든요. 근데 캐시미어 아닌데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색이 진짜 예뻐요. 이게 제가 쿨 톤이거든요. 근데 요런 블루도 굉장히 이렇게 어울리더라고요. 얼굴 톤이랑. 이렇게. 요것도 세일로 해서 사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머플러입니다. 이거는 제가 여름에 구매하긴 했는데 약간 두께감이 있거든요. 근데 품절됐을 수도 있는데 여기다가 가을에 니트에다가 요거랑 부츠 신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진짜 예쁜 화이트에다가 요런 포인트. 그냥 보자마자 그냥 그쵸? 요런 포인트가 요런 거. 요런 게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예쁘겠죠? 요런 부츠랑. 이 부츠도 요번에 구매한 제품인데요. 예전에 비슷한 거 아마 구독자분들이 제가 소개하는 걸 본 적이 있을 텐데 그게 235였거든요. 근데 제가 235를 신고 있는데 조금 작게 나와서 그거를 저희 225, 30 신는 <laughs> 언니한테 주고 저는 245로 다시 주문했습니다. 같은 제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굉장히 5만원대인데도 핏이랑 신었을 때도 예쁘고 데님이랑 아까 버뮤다 팬츠랑 매치했을 때 되게 예쁜 이렇게. 아무튼 요거는 유닛 캐시미어 100% 니트거든요. 저는 예전에 이거를 아이보리로 백화점 가서 샀는데 이번에 롯데 웹에서 캐시미어 100% 니트인데 3만원대 세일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어서 그냥 이런 거는 소재가 진짜 좋기 때문에 하나만 딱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퀄리티는 유닛 캐시미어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저보다 더.
진짜 이게 제가 처음에 봤을 때 작년에 쇼룸에서 본 상품이거든요. 근데 에프코코로 미즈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제가 이거를 그때 당시엔 되게 가격이 조금 있었어요. 근데 지금 완전 6만 원대 세일을 하게 돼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완전 만족. 근데 그때 입어본 기억이 있어서 그냥 6만 원대로 내려가가지고 당장 샀어요. 그러니까 이거랑 아이보리색이 있는데 진짜 추천드립니다. 사이즈는 한 사이즈. 저는 이렇게 이런 소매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어깨 약간 넓어 보이는 원피스가 좋아해서 굉장히 셔링 부분도 만족스러운 제품이고 디자이너 브랜드다 보니까 퀄리티는 진짜 말 안 해도 알겠죠? <laughs> 짠, 요거는 투티에 가방이거든요. 투티에 중에 제가 예전에 라자드 브라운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 다른 것도 구경을 하다가 정말 한눈에 반해버린? 이렇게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고요. 그러니까 가을 겨울에는 막 이렇게 작은 것보다는 요렇게 큰 게 멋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죽 질감도 너무 좋고 너무 멋스럽고 진짜 제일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진짜. 네. 아쎄르 가방인데요. 제가 요 비슷한 거를 앞전에 10만 원 주고 산 백이 있는데 여기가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거를 찾다가 더 퀄리티 있는 거를 구매하게 됐는데요. 세일 기간이었는데 쿠폰까지 써가지고 10만 원 후반대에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퀄리티 좋고 굉장히 빈티지한 매력이 있어요. 제가 빈티지한 느낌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저는 직장 다닐 때도 안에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가방 이렇게 들고 다녀서 <laughs> 아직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 너무 퀄리티 진짜 좋아요. 이렇게. 여기다가. 짠. 여러분, 이거 GS샵에서 역시즌으로 세일해서 산 거거든요. 진짜 보드랍고 색이 이렇게. 이거는 진짜 품절될 것 같아요. 아니, 이 자켓이 18,000원이라니까요. 이거 믿을 수가 없어.
그리고 이 블라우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 아까 소개를 놓쳐가지고 굉장히 차르르한 게 떨어지는 블라우스거든요. 포켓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 단추 디테일이 진짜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블라우스입니다. 그래서 슬랙스에 이렇게 매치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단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입는 것보다 접어 입는 게 더 접어 입고 이렇게 시계로 약간 포인트 주는 거를 좋아해서 아 진짜 이 블라우스 진짜 화면보다 너무 예뻐서 화면에 왜 안 담기지? <laughs> 이렇게.